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Yeah.
야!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여러분의 에너자이저 혁수예요.
아야!
좋았어!
좋았어!
앉으세요.
아, 예예.
앉으세요. 예. 역시 에너지가.
와, 야, 에너지가.
에너지가 없어서 제가 왔습니다. 두 분이 에너지가 너무 다운돼 있고 의상도 다운돼 있고.
와. 어머, 어머, 나 굉장히 오늘 힘주고 왔는데 다운됐다 그러니까 묘하게.
어이!
아, 아, 아.
아, 이거 또 파이터가 오셨네.
제가 약간 이 competition의 약간 그런 어떤 기준을 좀 다시 한번
어? 아니, 그러면 지금 혁수 씨도 우리의 competition에 지금 참전하신다는 거예요?
아 뛰어들려고 제가 약간 내통하는 여기 작가님 한 분 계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내통하는 작가님이 계셔가지고
네.
어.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조사관 꾸려가지고 저도 조사를 해왔습니다.
야, 여기. 야, 조사단을 또 아시는 거 보니까.
원래 한 사람 알면 되게 편하거든요, 정보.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야, 어.
혁 팀장으로.
네.
자, 이렇게 혁 팀장과 함께 더 치열해질 하나열. 오늘 주제 또한 도파민 장난 아닙니다. 인생의 파멸을 부르는 위험한 믿음입니다.
음? 주제만 들어도 야, 세네요.
세죠? 주제 세죠, 우리?
네.
아찔해.
아, 그럼 우리 혁 팀장은 사람은 좀 잘 믿는 편이에요?
사람이요.
엄청 잘 믿을 것 같아.
아니요, 사람은 원래 잘 믿었는데 이 풍파를 겪고 난 뒤에 사람이 제일 무섭고
당하다 보니. 맞아, 맞아.
맞아.
귀신보다 사람이 훨씬 무서워요.
맞아.
뭐 바퀴벌레 이런 거 무섭지 않아요.
실례지만 제일 크게 당했던.
어, 금액으로 말씀드릴까요? 아니면
오! <laughs> 어떻게 먼저 도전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로요?
오호, 요.
네, 제가 먼저 세게 한번 한 방 탁 치고 가야 되니까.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때는 이천십팔 년 인도 북부 불란드샤르라는 지역의 한 농촌 마을에 금슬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 무케시와 아내 데벤드리, 슬하에 다섯 자녀를 두고도 매일매일 깨를 볶았죠.
진짜 다복하다.
다섯 자녀면 네.
야, 말 다 했지 뭐.
행복하던 어느 날 아내 드벤드리는 요리를 하기 위해 마을을 돌아다니며 장작을 주워 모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아우!
오!
아우! 사람 살려!
어, 왜, 왜?
아우! 아우! 사람 살려!
야, 세다, 세다.
아!
<laughs>
데벤드리가 글쎄 풀숲에 숨어있던 뱀에게 손을 물리고만.
아우, 너무 아프다.
그것도 코브란.
도롱뇽 아니야? <laughs> 목도리 도마뱀이잖아요, 저거.
아이, 도마뱀은 이렇게 가고요.
<laughs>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뱀은 약간 요.
야, 야, 다르다.
야,
아니, 근데 코브라는 독이 있잖아요.
맹독이잖아요.
어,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그쵸, 맹독이죠, 맹독.
오, 저거 봐.
예. 아, 그러니까요. 이 뱀에게 물려 목숨까지 위험한 상황. 데벤드리가 가장 먼저 떠올린 건 남편 무케시였습니다.
아, 이게 자연스럽죠, 이게.
데벤드리는 곧장 집으로 달려갔어요.
아, 여보, 나 뱀한테 물렸어. 죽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 연기 잘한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여보, 뚝, 내 사랑은 내가 지킨다.
무케시는 독이 퍼지지 않도록 아내의 발에 밧줄을 묶고 약초를 직접 갈아 상처 위에 올려도 보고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해봤어요. 하지만 아내의 상태는 더욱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아, 그래도 남편이 좀 지극정성으로 돌봐주니까 나아지지 않을까요?
감동이다, 근데.
결국 무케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심했어요. 그 전문가는 바로 민간치료사 무라레이였습니다. 무라레이는 자신 있게 이야기했어요. 걱정 마십시오.
이경영 선생님 아니야? <laughs>
뱀독 빼내는 확실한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진행시켜.
곧장 환자의 상태부터 체크하고 처방을 내리기 시작했죠. 아, 환기가 필요하니 일단 집 밖으로 나가시지요. 진행시켜! 그리고 치료사는 아내를 살리기 위해선 이것을 꼭 구해와야 한다고 했죠.
뭐지, 약초 같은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 뱀에게 물린 이 여자를 살리고 싶다면 소똥을 가져오십시오.
어? 왜?
소똥이었습니다.
소똥?
소똥으로?
소똥?
뱀독을?
무라레이왈, 소똥이 뱀독을 빨아들이는데 특효약이라는 거예요.
진짜요?
그런데 뱀에게 물린 지 시간이 좀 지나지 않았습니까? 독이 얼마나 퍼졌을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그렇지.
무라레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환자를, 환자를 소똥에 묻어야 합니다. 아, 소똥 빨리 진행시켜!
아니, 소똥에 묻어야 된다고? 야, 이거는 듣도 보도 못한 민간요법인데?
네, 진짜 묻어버립니다.
진짜로?
무라레이는 환자의 옆에서 주문을 외웠습니다.
아, 뭔가 쎄해.
그렇게 칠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이제 소똥에서 아내를 꺼낼 차례가 되었습니다.
야, 너무 오래 있었는데?
너무 오래 있었다, 진짜. 살아났어요?
야, 어떻게 됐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진짜로 나았을 수도 있고, 어때요?
아내 데벤드리는 숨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죽음의 이유는 뱀독이 아닌 소똥에 의한 질식. 아내를 살리려던 순수한 믿음이 오히려 죽음을 부른 인도의 소똥 치료 사건이었습니다.
아니, 그 질식사 할 거를 생각을 못 했던 건가?
얼굴은 안 묻어야 되는데.
예, 내통에서 센 사연을 준비한 게 바로 이겁니다. 예.
사연을 듣고 보니 이제는 제가 나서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자, 다들 혈압 주의하고 들어주세요. 갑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피어스라는 아홉 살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 일 오후, 아이의 엄마 레슬리 후는 평소처럼 학교로 아이를 데리러 갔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 먹으러 가야지. 장난감도 사줘야겠다.
아, 신나겠다. 좋은 엄마 뒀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피어스가 학교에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후는 아들의 선생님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죠.
응?
어머, 어머님, 피어스 혹시 아픈가요? 오늘 학교에 안 와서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엄마는 지금 애기 보내놓고 지금 밖에서 기다리는데?
그러니까.
순간 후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아, 어떡해. 우리 아들 납치된 거 아니야?
그래, 그런 생각할 수 있어. 애가 갑자기 없어졌는데.
그럼, 음, 그리고 후가 떠올린 납치범의 정체는 스티븐 오러플린.
응?
아는 사람이구나.
이혼 후 따로 살고 있는 아이의 아빠였죠.
아니, 아빠가 아이를 납치합니까?
아빠가 납치를 왜 해?
후와 오러플린, 한때는 천생연분 커플이었습니다.
아, 자기는 돈 쓰지 말아요. 내가 다 해줄게요.
연애하는 동안 모든 데이트 비용은 오러플린이 척척.
오.
생수까지 후가 좋아하는 브랜드로 준비할 만큼 세심한 남자였대요.
와, 이건 진짜 세심하다.
어.
후의 말이라면 별도 따다 줄 것 같았던 그가 결혼 직후 백팔십 도 변해버렸습니다.
아.
데이트 때마다 주던 꽃과 선물은 결혼과 동시에 끊기고 말았고요. 후의 부모님과 식사할 때는요.
니네 부모님이랑 밥 먹는데 내가 돈을 왜 내냐?
아, 이건 센데.
오. 백팔십 도 바뀌었어, 사람이.
아, 이러면 힘들지.
자, 그렇다고 당장 이별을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허니문 베이비 피어스가 태어났거든요.
음.
아, 이러면 힘들지.
그런데 오러플린은 아들에게도 무관심했어요. 새벽 수유도 기저귀 갈이도 목욕도 전부 후의 몫이었죠.
그럼 오러플린은 뭐 하는 거야?
그런데 후가 아들에게 이것만 하려고 하면 오러플린이 득달같이 달려들었다는데요.
응?
바로 예방접종이었습니다.
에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왜?
오러플린은 아들 피어스가 조금만 아파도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게 다 백신 때문이야. 태어나자마자 주사를 너무 많이 맞히더라고.
오러플린은 백신 음모론에 빠진 프로 망상러였던 거예요.
아.
결국 오러플린의 망상을 견딜 수 없었던 후, 둘은 이천십육 년 이혼으로 갈라섰는데요.
백신 때문에?
아, 근데 망상까지 있으면.
문제는 시간이 흘러 코로나십구와 함께 터져버리고 맙니다.
어, 백신 맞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둘은 공동 양육권을 가진 상태였기 때문에 부모 모두의 동의가 있어야 백신을 접종할 수 있었거든요.
아, 말도 안 돼.
오러플린은 당연히 반대했고 후는 아들의 건강을 지키려 소송까지 걸었습니다.
와, 어떻게 됐을까?
법원은 피어스가 예방접종을 맞아야 한다고 판결. 그런데 그 다음날 바로 피어스가 사라졌던 거예요.
아빠야.
음.
이건 아빠야.
그 주사 맞히기 싫어가지고.
주사 맞추기 싫어가지고.
야, 백 퍼센트다 이거는.
이야.
후의 신고로 경찰이 오러플린의 집에 들이닥쳤을 때 결과는 예상보다 더 처참했습니다.
왜, 왜, 왜?
왜?
오러플린과 피어스 모두 죽어 있었거든요.
아니, 왜?
아들을 총으로 쏜 뒤 자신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겁니다.
왜 애는 뭔지.
아들을 왜?
어린 아들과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백신이 틀렸다라는 걸 믿고 싶었던 걸까요? 안타까운 죽음을 부른 미국판 안아키 백신 거부 사건이었습니다. 정말 비극입니다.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황당한 민간요법으로 아내를 잃고, 그리고 또 지금은 백신 거부하다 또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고, 다들 왜 자기네들만의 상식을 믿고 이런 일을 벌인지 모르겠네.
즐겨봐 E채널.